보육실습 기관은 이제 어린이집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앞서 차시에서 말씀드렸듯이 양성교육기관은 교과목을 개설한 교육기관이고, 그 다음에 실습기관은 보육실습을 진행하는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을 의미하겠습니다. 실습기관의 원장님은 이제 교육기관의 실습 동의서를 회신하기 전에 실습 지도교사를 미리 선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습 동의서와 함께 실습 지도교사의 그 자격을 어, 이쪽 교육기관에 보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육실습 기관의 원장님은 이제 지도교사를 사전에 선정을 하고, 그리고 지도교사와 함께 보육실습 일정 계획을 수립합니다. 원장님의 역할은 보육실습 전반에 걸쳐서 총괄, 관리, 그리고 일부 행정적인 부분은 지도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요. 사전에 계획 단계에서 원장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원장님께서 실습생에게 알맞는 실습교사, 지도교사를 선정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습 지도교사와 함께 보육실습 일정표를 작성합니다. 이 보육실습 일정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육 주 동안의 실습생을 대상으로 합니다. 가끔 보육실습 일정표를 보육, 어, 어린이집 현장의 보육계획안으로 이렇게 어, 잘못 이해하시는 실습생이 계신데요. 보육실습 일정표는 보육실습생을 대상으로 한 육 주간의 실습생을 어떻게 지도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긴 이제 시간의 순서에 따른 계획이고요. 어, 보육활동 또는 뭐 보육계획안들은 예를 들어서 주간 보육계획안이라든지 월간 보육계획안이라든지 이런 보육계획안들은 대상이 어린이입니다. 영유아이고, 그 영유아들을 우리가 한 달 동안 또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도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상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육실습생의 사전 오티, 이제 사전 교육을 준비합니다. 그때 사전 교육에 필요한 자료들을 미리 다 준비하셔서 그걸 오티 자료로 원장님께서 만들어 놓죠. 그리고 원장과 지도교사는 각각 실습생의 사전교육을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사전교육은 원장님이 실시하는 이제 전반에 걸친, 실습 전반에 걸친 부분과 어린이집 개요에 관한 설명들, 그리고 교직원에 관한 설명, 총괄적인 부분을 다룬다면, 어, 보육실습 지도교사는 사전교육에서 실습생이 본인의 학급에서 어떻게 육 주 동안에 실습을 진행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사전에 미리 준비해야 될 부분들을 알려주는 내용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자, 보육실습 어, 사전 서류를 좀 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계속 학습해왔기 때문에 익숙하실 텐데요. 이 보육실습 사전 서류는 어린이집에서 실습생에게 미리 실습 시작 전에 확인하고 요구하는 서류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앞서 공부를 했지만 건강검진, 그래서 미리 실습생은 당연히 건강검진을 받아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범죄 아동학대 경력조회를 실습 시작 전에 이제 원장이 어린이집에서 실습생의 동의를 얻어서 실습생에 대한 신원조회를 이제 경찰청의 협조를 받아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실습비 영수증, 즉 실습비를 이제 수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실습생에게 이제 영수증을 발급하는데, 그 영수증 양식은 교육기관에서 실습생에게 제공한 것을 실습생이 이제 원장님께 전달하면 거기에 이렇게 원장님이 기록해 주시는 그런 영수증을 의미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류에 있어서 각 역할별로 기관은 이미 그 지침 마련하고 사전교육 준비하고 영수증 발급한다면, 실습생은 거기에 해당되는 서류를 제출하고, 그리고 어 이런 그 영수증 실습비도 내고, 기본적으로 방문 일정을 잡아서 교육받을 준비를 하고 일정을 확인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지도교사는 원장님과 함께 실습 지도 계획과 일정 수립하고 실습생에 대한 사전교육 실시하고, 원장님은 또 원장님대로 보육실습생에 대한 오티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역할이 분담이 되어져 있겠죠. 자, 그러면 중요한 보육실습 계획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보육실습 일정 동안에 육 주 동안에 실습생을 어떻게 어린이집에서 지도하겠다라는 내용을 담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관련된 또 시간의 순서에 따라 활동들을 실습생이 해야 하는 활동들, 즉 실습 업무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를 지도하는 보육활동 계획안이 아니라 실습생을 지도하는 보육실습 계획표입니다. 그래서 육 주 동안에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그래서 실습도